자, 이제 제삼 작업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이 삼 작업 부분은 딱 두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라는 문제 또는 부분합을 작성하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조건을 보면 제일 작업 시트를 이용하라고 나왔어요. 현재 제일 작업 시트 이 부분을 말하는데요. 여기 있는 시트를 이용해서 제삼 작업 시트에다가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세요 라고 나와 있죠. 자, 지금 아래쪽에 보면은 시트 일, 이라고 되어 있는데 세 번째 시트는 요 플러스를 눌러서 하나를 네, 삽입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제삼 작업이라고 이름을 주시고요. 자, 순서 중요합니다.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걸 쭉 끌어서 뒤로 보내고요. 자, 일 작업 시트를 이용하라고 했어요. 자, 요 부분, 이 아래쪽에 있는 것만 범위를 잡습니다. 왜냐면 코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요. 여긴 아니죠. 상품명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댓글수도 판매량도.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 두 줄을 빼고 여기만 범위를 잡은 후에 삽입으로 갑니다. 간 후에 우리는 피벗 테이블을 삽입할 겁니다. 피벗 테이블. 자, 범위는 이미 잡고 들어왔기 때문에 알아서 잡힙니다. 자, 다음 기존 워크시트, 이미 제삼 작업이라고 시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기존 워크시트를 눌러주고요. 자, 기존 워크시트 중에 비의 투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확인. 자, 그랬더니 이런 네모 상자가 보여지고요. 오른쪽에 없는 피벗 테이블 필드라는 또 하나의 창이 생기게 되죠. 아무데나 클릭하게 되면 옆에가 없어져요. 하지만 피벗 테이블 이 보고 박스를 눌러주게 되면 이 오른쪽이 생깁니다. 출력 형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런 형태가 피벗 테이블 형태입니다. 자, 이걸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여기에 있는 카테고리는 이 속에 열에 들어가야 돼요. 다음 판매량은 행에 들어갈 거고요. 값에는 상품명과 판매가 이 두 개가 들어갈 겁니다. 자, 한번 끌어다 넣어 볼게요. 자, 카테고리는 열에, 판매량은 행에, 자, 값에는 상품명과 판매가가.
자, 뭔가 하나씩 추가가 되어지는 게 보여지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판매가가 평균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여기는 합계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함수 부분인데요. 함수를 평균으로 나타내고 싶을 때는 여기 합계라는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값필드 설정이라고 나와 있어요. 값필드 설정에서 어, 나는 평균으로 나타내고 싶다. 평균. 자, 그 평균으로 바뀌고 이, 이 부분도 평균으로 바뀌게 되죠. 자, 그 다음 여기로 와서 어, 이 세 번째 작업도 마찬가지 A 열너비는 일로 해줍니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 전체 글꼴 굴림 십일도 똑같아요. 자, 그 다음 여기 카테고리라고 나왔는데 여기는 열 레이블이라고 나왔죠? 여기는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입력할 때 오타가 나오는 거는 어, 다 감점 처리가 되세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고요. 자, 다음 판매가에 원이라고 나왔으니까 요것도 원이라고 추가해 주세요. 자, 하나만 추가하면 이 부분 다들 추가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시험 문제 보면 오른쪽에 보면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아요. 자, 그거는 여기에 보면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적용을 하고요. 빈 셀에는 별표 두 개를 표시를 하고요. 행의 총합계는 지우라고 나왔어요. 자, 이게 무엇이냐면 자, 셀 병합은 요 부분이에요. 이 습식, 소프트, 건식이라는 여기 있는 열의 어, 텍스트들을 두 개를 병합해서 가운데 나타나게 해달라는 얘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셀 병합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글자들은 가운데로 정렬을 했고요. 자, 다음 빈 셀, 이렇게 비어있는 셀은 별을 두 개를 넣어서 어, 이렇게 표시를 해란 얘기예요. 빈 셀은 별을 두 개를 넣어서 표시를 해주고, 자, 다음 행의 총합계는 지우고, 자, 이거는 뭐냐면 오른쪽에 보여지는 요 부분, 요 부분은 지우란 얘기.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데나 그냥 클릭을 하고요. 위에 보면 분석이라고 나왔어요. 분석에 가면 옵션이라는 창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 나와 있죠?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해라. 자, 빈 셀에는 별표를 두 개를 표시를 하고, 요약, 오른쪽에 있는 요약 부분에 행은, 행 부분에 있는 것들은 자, 빼주세요 라고 나왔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이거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범위 잡고 가운데 정렬을 해주고요. 그럼 빈 셀이 가운데로 오죠. 자, 다음 숫자는 컴마가 찍어지면서 오른쪽 정렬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보니까 어, 이런 숫자들을 그룹 단위로 정리를 했네요. 자, 모둠을 줍니다. 자, 아무데나 클릭을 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 그룹이 있어요. 자, 시작은 일부터, 일부터 총 구백에 해당하는 범위 내에서 한 모둠당 삼백 개씩 묶어서 표시를 해주세요. 자, 정리가 됐죠. 자, 그 다음 위에 보니까 여기에 음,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을 하라고 나왔죠. 카테고리를. 여기 있는 카테고리를, 카테고리가 습식, 소프트, 습식인데 이 카테고리를 정렬을 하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건식에 클릭을 하고요. 데이터에 가면 희응에서 내림차순이죠. 클릭을 하게 되면 습식, 소프트, 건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출력이 되면서 이 출력 형태와 똑같이 입력이 되게 되죠. 자, 그렇게 하면 제삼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